칠월 이십팔일 화요일 성령 충만한 하루를 위한 듣는 묵상. 오늘의 말씀은 빌립보서 사 장 십 절부터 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내가 주 안에서 크게 기뻐함은 너희가 나를 생각하던 것이 이제 다시 싹이 남이니 너희가 또한 이를 위하여 생각은 하였으나 기회가 없었느니라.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아멘. 성숙해 간다는 것은 온전해지고 영적으로나 정서적으로 어른이 된다는 말입니다. 바울은 빌립보의 성도들에게 성숙함을 위해 자신으로부터 배우고 듣고 본 것을 행하라고 권면합니다. 그리스도를 닮아 성장하는 것은 긴 과정입니다. 그렇기에 일희일비하지 않고 흔들리지 않는 방향성을 갖는 것이 중요합니다. 바울은 빌립보 성도들의 성숙함을 위해 자족함을 배울 것을 권면합니다. 잠언에 기록된 아굴의 기도입니다. 혹 내가 배불러 하나님이 누구냐 하는 교만에 빠지지 말게 하시고 혹 내가 가난하여 도둑질하고 하나님 이름을 욕되게 하지 않도록 오직 필요한 일용할 양식으로 나를 먹이시옵소서. 하나님께 초점이 맞춰진 지혜로운 기도입니다. 바울은 오랜 시간 동안 감옥에서 보냈습니다. 가이사랴에서 이 년, 로마의 가택연금으로 이 년. 그래서 천막을 만들어 생계를 꾸리던 일조차 할 수 없었습니다. 몹시 궁핍한 상태였습니다. 그때 빌립보 성도들이 궁핍한 가운데서도 물질로 바울을 도왔습니다. 바울은 이것을 크게 기뻐했습니다. 어려움 속에 물질적인 도움을 받아 기뻐한 것이 아니라 빌립보 성도들의 염려와 정성과 배려에 기뻐했던 것입니다. 바울은 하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는 비결을 배웠습니다. 그리스도의 낮아지심을 통해서는 비천에 처하는 법을 배웠고 부요의 근원이신 그리스도의 풍부하심을 보고서 풍부에 처할 줄도 알게 되었습니다. 십일 절에 배웠다는 자족의 비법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훈련을 통해 누구나 배울 수 있는 것임을 뜻합니다. 그런데 십이 절의 일체의 비결을 배우게 된 것은 신비와 연결된 단어입니다. 바울이 배운 일체의 비결은 하루아침에 얻어진 것이 아닌 성령의 은혜로 신비스럽게 오랜 세월 연단으로 얻어진 것임을 의미합니다. 즉, 자족은 하나님의 신비와 우리의 순종이 만나는 곳에 맺혀지는 열매였던 것입니다.
우리의 힘과 노력만으로는 다 가능하지 않다는 연약함의 인정이었습니다. 바울은 이렇게 표현합니다. 자족함의 비결은 이것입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분이 누구신지를 분명하게 아는 것 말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역경과 환난을 이기며 감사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지금도 끊임없이 능력 주시는 분이 누구이십니까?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처한 환경을 넘어 우리의 삶의 주인 되시기를 원하십니다. 가난할 때나 부할 때나 어떤 환경에도 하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는 것의 의미는 이것입니다. 그 상황에서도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고백하는 흔들리지 않는 방향을 가진 삶 말입니다. 들은 말씀을 통해 생각할 질문입니다. 궁핍할 때나 부할 때나 하나님만을 의지하실 수 있으시겠습니까? 성숙함은 오랜 훈련과 신비를 통해 이루어집니다. 지금부터 시작하시겠습니까? 그리스도 안에서 성숙함을 이루어 가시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